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료 분석에서는 일본 내 한류의 놀라운 여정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한때는 정말 거대한 벽이 있었죠. 그런데 그 벽이 어떻게 협력이라는 문으로 바뀌었을까요? 두 나라의 문화가 부딪히고 또 섞이고 마침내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그 드라마 같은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거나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시선 없이 동등하게 한국을 볼 수 있는 세대가 등장했습니다. 자, 이 문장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가 탐험할 이 긴 여정의 최종 목적지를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는 말 같거든요. 아니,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이런 건 진짜 상상도 못할 변화였어요. 대체 어떻게 이런 동등한 시선이 가능해진 걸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두 나라 사이에 아주 오랫동안 서 있던 그 거대한 문화적, 정치적 벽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이 시기는 말 그대로 단절과 오해의 시간이었죠. 천구백육십오 년에 정치적으로는 국교가 정상화됐어요. 하지만 마음의 거리는 뭐랄까 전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깊은 역사의 상처, 그리고 넘을 수 없을 것 같았던 경제적 격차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딱 버티고 있었죠. 이 벽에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게 바로 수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오부치 선언으로 일본 문화가 공식적으로 개방되면서부터였습니다.
이 시기 문화의 흐름은요, 정말 거대한 파도처럼 거의 일방통행이었어요. 일본의 막강한 경제력은 아주 강력한 문화 콘텐츠를 실어 날랐죠. 한국에서는 외색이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는 이걸 막았지만 그 파도는 지하로 스며들어서 젊은 세대를 조용히 하지만 아주 깊숙이 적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천 년대 초반에 들어서면서 그 단단하고 결고했던 벽을 아주 체계적으로 허물기 시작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들의 전략은 놀라울 정도로 명확했습니다. 보아나 동방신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그냥 일본에서 공연만 한 게 아니었어요. 바로 이 사 단계 공식을 따르면서 일본의 고도로 체계화된 J-pop 산업 안으로 완전히 녹아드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게 정말 대단한 전략이었어요. K-팝을 수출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J-pop 신인이 되어서 그 시스템의 일부가 되는 거였으니까요. 김준수 씨의 이 말 한마디가 당시의 치열함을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미 한국에서는 최정상의 아이돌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영광을 다 내려놓고 일본에서는 완전한 신인으로 돌아간 겁니다. 애플 스토어 계단에서 공연하면서 J-pop 시장에서 자기들의 자리를 그야말로 맨손으로 만들어 나가야 했던 거죠.
그렇게 한 명 한 명이 벽돌을 깨고 있을 때 갑자기, 정말 갑자기 모든 걸 바꿔버린 거대한 문화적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이천삼 년 한국 드라마 겨울연가가 일본에 방영되었을 때 이건 그냥 드라마 히트작이 아니었어요. 이건 하나의 사건이었고 문화적인 지진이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중년 여성들이 이 드라마에 완전히 빠져들면서 그들의 감정을 뒤흔드는 거대한 파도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사천 명 이상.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욘사마라는 애칭으로 불렸던 배우 배용준 씨를 보기 위해서 공항에 몰려든 팬들의 수입니다. 한 사람을 보려고 사천 명이 넘게 공항에 모이다니, 이건 정말 전례가 없던 열기였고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하나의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인생이 욘사마와 함께 시작됐다. 이 말에서 느껴지시죠? 많은 사람들에게 이건 그냥 엔터테인먼트가 아니었던 거예요. 깊은 개인적 그리고 문화적인 각성이었습니다. 겨울연가는 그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 창문이었던 셈이죠. 자, 그런데 모든 거대한 파도에는 역풍이 따르기 마련이잖아요. 한류가 K-팝 아이돌과 함께 이 차 확산기에 접어들자 이 거대한 흐름에 맞서는 아주 강력한 반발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본 사회는 두 개의 거대한 파도가 충돌하는 전쟁터가 됐습니다. 한쪽에서는 인터넷을 타고 더욱 거세진 한류가, 다른 한쪽에서는 정치적인 불안감에 뿌리를 둔 혐한류가 서로 정면으로 맞부딪힌 거죠.
하지만 이 싸움에는 아주 결정적인 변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인터넷이었죠. 밖에서 아무리 시끄러운 소음이 들려와도 팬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아티스트와 직접 연결될 수 있었어요. 이제 케이팝은 방송국의 허락을 기다릴 필요 없이 팬덤의 힘만으로도 직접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찾아낸 겁니다. 이피엠 옥택연 씨의 이 말이 팬문화의 저력을 정말 멋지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치적인 수사와는 완전히 다른 트랙에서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외부의 갈등이 어떻던 간에 문화적인 연결은 계속해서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격동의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오늘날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관계는 일방통행으로가 아니라 아주 역동적인 쌍방향 교류로 진화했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K-팝 네이티브 세대입니다. 이들은 부모 세대처럼 역사나 정치라는 렌즈를 통해서 한국을 보지 않아요. 이들에게 한국 문화는 그런 무거운 배경 같은 거 없이 그냥 즐기고 소비하는 나의 문화, 우리 세대의 문화 그 자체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고요? 정말 놀랍습니다. 문화의 흐름이 이제는 양방향 고속도로가 됐어요. K-팝 그룹의 핵심 멤버가 일본인이고 한국의 웹툰이 일본 애니메이션의 원작이 됩니다. 국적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면서 두 나라의 창작자들은 이제 처음부터 전 세계 시장을 겨냥한 컨텐츠를 함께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이 표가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일본에 적응해야 했던 시대에서 우리 콘텐츠를 수출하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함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진정한 협력의 시대로 관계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그럼 이 모든 여정의 핵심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문화라는 건요, 때로는 정치가 만든 그 단단한 벽이라고 생각했던 곳에 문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열어젖힌 건 다름 아닌 예술가, 창작자, 그리고 팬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문화가 국경을 지을 때 과연 그 다음 장은 누가 쓰게 될까요? 이제 한국과 일본은 서로만을 위한 컨텐츠를 넘어서 전 세계를 향한 새로운 문화의 시대를 함께 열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이야기의 첫 페이지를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